방콕 돈마공항에 도착했어요. 진짜 처음에서 방콕 가는 건 비행기 타러 가는 게 더 오래 걸리는 것 같고 브이로그 편집하니까 시간 순삭. 아니, 와이파이 해야 되는데 와이파이 연결이 안 되는데 어쩌라는 거지? 응, 됐다. 됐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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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 도착 완료. 태국은 예전에 한 달 전에 코로나 규제가 있었기 때문에 제가 마스크를 썼고요. 저는 이제 일단 이심을 깔고 공항 버스 아니면 뭘 타고 시내로 가겠습니다. 화이팅! 어바공 도착하다. 는 환승하러 가는 길. 아하. MRT는 카드 되는데 이거 사버린 36바트. 현금 최대한 안 쓰고 싶었는데 이게 바로 멍청비야. 이 오빠 뭐지? 오, 도착. 오, 바쁜데? 아니, 가는 길에 신호등이 있겠지? 저게 여기서 무단횡단 하라는 뜻일까? 아니, 여기를 건너가야 되는데 신호등이 없는데? 뭐지? 이게 내 숙소인데 존나 힙한데? 위에 파티도 열리는 것 같은데? 근데 이게 왜 여기에 내가 생각하는 그거 이렇게. 아침에 씻으러 왔는데 공용 샤워실에 세 칸밖에 없어. 씻어야 되는데. 가보겠습니다.
뭐지? 이거 말고도 루카스도 있었어. 케이팝이요. 흥정하러 왔는데 겁나 오래 걸리네. 마스크를 써야 되는 것 같아서 썼고 흥정하고 그냥 푸팟퐁커리 먹으러 갈게요. 저기 있었는데 저기 가가지고 왜 없지? 이러고 있었네. 이게 나왔는데 밥이 없는데? 흰 쌀밥을 줘야 밥을 먹지. 이제 주나요? 감성은 개나 줘버렸으니까 먹겠음. 입맛이 사라짐. 맛있게 먹었는데 입맛이 사라졌다. 돈 아깝다.
Attention please. Passengers are reminded that without the wearing of masks.
오, 도착. 더워. 제가 방콕에 온 이유? 인형 뜯어짐. 어디 갔어? 내 괴숭이. 개속상함 지금. 비싼 내 발견. 진짜 존나 덥다. 짜뚜짝 오려고 방콕에 왔는데 뭘 사야 될지 모르겠네. 덥다. 이것도 있고. 일단 짜뚜짝이 왔는데 진짜 예쁜데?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. 아니, 나는 코끼리 모자가 갖고 싶은데 왜 너 오덕 오덕 오덕. 나 지금 BTS 타고 팁사마이 가서 오렌지 주스 먹어야 되는데 아씨, 물 먹고 싶음.
왜 비 오는데? 내 생각엔 나는 밥은 안 먹을 것 같고 땡모반이랑 이 비 와가지고 사 먹을 레몬 아이스티로 배를 채울 것 같다. 그래서 쇼핑에 중점을 두고 시암역 팁사마이 오렌지 주스 먹으러 가겠습니다. 드디어 찾았다. 코모 코모. 드디어 샀다. 약간 이 그린 컬러의 코모 코모 짜뚜짝에 온 공원으로 가는 중. 운동한다. 오, 예쁜데? 여기서 먹을까? 저쪽에 더 가볼까? 야옹아, 이건 찐이겠지? 멋있다. 저기 사람들 엄청 많은 것 같은데? 오, 오. 근데 저 오빠 위에 야자 열매 코코넛이 있는데 머리에 맞으면 어쩌려고 저기에 앉아있는 거지? 신기한데? 아, 이제 노래 그만 들어야지. 자연의 소리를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녁밥으로 먹을 콤파위와 오렌지 주스. 일부러 해가 질 때를 찾아서. 역시 오렌지 주스 진짜 맛있다. 진짜 방콕은 이거 먹으러 온다 해도 인정.
약간 저 자리가 핫플인가? 새로운 언니의 등장. 근데 저 자리에 약간 운치 있긴 하네. 예뻐지고 있음. 해질녘에 오길 잘했다. 그리고 저기 공연이 약간 한몫하는 것 같아요, 분위기에. 그래, 정말 대보름이라 했는데 진심으로 달이 땡그랗게 떠있다. 물론 내 화질 안 되지만 달이 진짜 진짜 예쁜데? 너무 멋있는데? 대체 이게 뭐지? 루카스 생일을 축하하는 방녀가 있나? 이해가 안 가는데?